master K로 수업하기 이전에 체크해야 하는 사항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안정적인 비대면 수업 진행을 위해 다음 말씀드리는 장비 및 운영체제를 꼭 확인해 주세요. 다음은 화상 수업을 시작하는 방법부터 화면 공유, 판서 등 다양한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. 화상 수업에 참여하는 방법입니다. 진행 예정인 수업 목록을 확인한 뒤 강의 입장 버튼을 클릭합니다. 권한 요청 팝업이 뜨면 마이크와 카메라 사용 허용을 클릭해 주세요. 다음 화면에서 네트워크 환경, 오디오, 비디오를 확인하고 조인 미팅을 클릭하면 화상 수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화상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. 화상 수업의 첫 번째 기능, 본인의 카메라와 마이크를 켜고 끄는 것입니다. 먼저 Attendees 탭에서 본인 이름을 확인하고 이름 우측에 오디오와 비디오 아이콘을 클릭하여 오디오와 비디오를 켜고 끌 수 있습니다.